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부처님이 성도하고 어, 그러니까 깨치고 난 뒤 설법한 것이 이제 십이연기설인데, 십이연기설은 음, 이제 사람이 늙어 죽으면 이제 노사가 되고, 그러니까 늙어서 죽는 걸 노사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죽게 되면은 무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무명. 예, 무명은 다른 말로 어리석음이고, 어리석다는 얘기는 다시 또 다른 말로 지혜 없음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지혜 없음. 무슨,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깨치지 못하고 죽었기 때문에 어리석은 거예요. 빛이 없는 것을 어리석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리석기 때문에 지혜가 없는 것이고, 지혜가 없기 때문에 제팔식인 아뢰야식에서 이것을 이제 종자식이라고도 부르고, 어, 함장식이라고도 부릅니다. 근데 이제 종자, 함장식이라고 부를, 부를 때 이 종자는 말 그대로 씨앗이란 뜻입니다. 씨앗. 씨앗이고, 이 함장이라는 감춰져 있다. 그러니까 어떤 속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예, 감춰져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요 무명에서 제칠식인 아뢰야식, 아, 저, 제팔식인 아뢰야식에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저장. 그래서 요 저장을 보고 종자식, 함장식이라고 그러고, 요 저장돼 있다가 이, 이것을 저장된 것이 뭐가 저장되느냐? 업이 저장됩니다. 이렇게. 업이 저장돼 있다가 이런 어리석음 지혜 없음을 돼서 무명으로 돌아가는, 되는 거죠. 무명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무명이 된 다음에 행이, 이것은 뭐냐면 행은 발아, 이 씨앗이 아까 종자로 했는데 이 병, 씨앗이 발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씨앗이 움트는 거죠. 발아가 돼서 행이, 행이, 행이 되면은 이 바깥에 걸 쫓지 말아야 되는데 행이 되는 바람에 이 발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식, 행이 됨으로 인해서 아, 아는 것이 생깁니다. 이 자신에 대한 식이, 이게 알, 앎이죠. 암. 앎이 생기고, 그 다음에 행식, 그 다음에 알면서 이게 뭐다 뭐다 하는 명색이 생기고, 명색이 생기면서 육처가 생기고, 육처가 생기면서 촉, 수, 애, 취, 유, 생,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걸 이제 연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이연기인데 요것이 윤회가 됩니다. 윤회. 이게 왜 그런가 하니, 이게 있으므로, 무명이 있으므로 행이 있고, 행이 있으므로 식이 있고, 식이 있으므로 명색이 있고, 이렇게 하나하나 연달아서 일어나는 것을 연기, 연하여 일어난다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일어나서 다시 생을 받고 늙어 죽고 다시 또 이걸 다 돌아서 또 생을 받고 늙어 죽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부처님은 이미 윤회를 말씀하셨습니다. 윤회를 말씀하셨고, 그래서 예, 사람이 죽게 되면은 그런 어떤 윤회에 의해서 꼭 그 이 육도인 인간, 천상, 뭐 아수라, 그 다음에 저 사막도인 지옥, 아귀, 축생을 그쪽으로 안 태어나더라도 또 이제 색계, 무색계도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색계, 무색계는 정신의 세계이기 때문에 잘 보통 수행으로는 그곳에 이르지 못하지만 어쨌든 그런 곳에 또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어, 욕심, 탐욕을 많이 일으키고 안 좋은 일, 선하지 못한 일, 또 이, 뭐 온갖 그 악행을 저지르면 사막도에도 태어나는데, 이렇게 이제 부처님이 설한 십이연기설에서 윤회를 첫째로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경전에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범부 중생이 증득할 수 있는, 수행하여서, 수행해서 증득할 수 있는 성인 사과가 있습니다. 성인 사과가 있는데, 음, 이 성인 사과는 이제 성인으로, 그러니까 성자, 즉 다시 말하면 깨달음으로 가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깨달음으로 가는 단계별을 말씀하셨는데, 첫째가 성인 사, 성인 사과에서 첫째가 예류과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수다원이라고도 하는데, 이 예류과는 이제 일곱 번, 일곱 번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나는 걸 말합니다. 태어나서 수행을 해서 수행해야 아라한에 이른다. 더 배울 자가 없는 깨달음의 마지막인 아달함에 이른다고 해서 일곱 번. 그래서 예류과라 하고, 두 번째는 일례과라고 합니다. 일례과는 네, 다른 말로 음, 사다함이라고 합니다. 사다함. 네, 이거는 이제 한 번 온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일례, 한 번 다시 태어나, 이번 이 생을, 이 생을 수행으로 마치고 이제 그 저승에 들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태어나는 걸 얘기합니다. 한 번 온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 일례과라고 하는데, 요, 요, 한 번 와서 다시 수행을 마치면 똑같이 아까 전에 아라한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 해서, 예, 이 일례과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불례과라고 하죠. 불례. 안 온다는 뜻이죠. 이제 안 온다는 뜻인데, 요것은, 예, 아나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생을, 이 생을 마지막으로 이제 안 온다는 뜻입니다. 안 태어난다는 거예요. 이제 다시 태어날 일이 없다는 거죠. 네 번째가 성인 사과에서 이제 마지막 네 번째가 아라한이 됩니다. 아라한. 이 아라한은 아까 <clears throat> 말했지만 더 배울 지식도 뭐도 수행도 없는 상태를 마친 자예요. 모든 수행을 <clears throat> 마친. 이게 또 아라한은 나한이라고도 합니다. 이제 나한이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성인 사과를 보면은, 성인 사과를 보면은 뭐라고 알 수 있냐, 부처님이 설명하신 초기 경전이 나옵니다. 예, 예류과, 일례과, 불례과, 아라한은 일곱 번 온다, 한 번 온다, 안 온다, 아라한. 여기에서도 윤회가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윤회. 왜냐하면 이거, 이 자체가 윤회를 바탕에 두지 않으면 말을, 말이 안 되는 말이죠. 그러니까 윤회, 이걸로 인해서 또 경전에서 밝히고 있는 윤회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부처님 자신도 전생에 수없이 많은 선행과 수행으로 이제 마침내 현생의 부처가 되었, 되었으며, 경전 곳곳에서는 이제 부처님의 전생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많은 불보살들이 모두 이제 윤회를 거듭했고, 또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자신도 그렇게 이제, 이제 윤회를 거듭하면서 수행해서, 네, 끝없는 그 어떤 자신을 버리고 보살행을, 불보살행을 닦고 수행하여서 이렇게 이제 불보살을 이루었다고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올 이제 미륵 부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만약에 미래에 올 미륵 부처님이 이렇게, 에, 과거에 어떤 닦는 것 없이 그냥, 어, 이렇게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과거서부터 닦고 수행하고 또 그 수행의 공덕으로 인하, 인하, 인하여 스스로 이제 수많은 그런 어떤 부, 부, 부처님 또 보살들도 모시고 또 그분들을 공양하고 이래서 이제 음, 미륵 부처님이 오신다고 했으니까 이제 한 번뿐인 현생만 있다면 절대 부처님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나올 수도 없고 또 그렇다고 해서 또 무슨 음, 예, 인과도 없고 이런 아주 이상한 결과를 초래하겠죠. 그러니까 모든 불교에 있는 그 많은 불보살들은 전부 다 예, 한 생에 걸쳐서 이루어진 불, 부처님 보살님들이 아니고, 예, 많, 많은 생을 거쳐서 어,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이루었다 또는 예, 수, 많은 수행으로 결국은 그 자리에 이르게 됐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조사들이 말하는, 음, 조사님들이 말하는 그 어떤 돈오돈수, 뭐 돈오전수 이런 것들도 깨닫는 것도 금방 깨닫지만은 결국엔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전에 수-, 어, 전생부터 그렇게 많이 닦았던 과거가 있는 것이고, 어떤 씨앗도 그냥 씨앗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전부 다 이렇게 포함하고 그 속에 이렇게, 예, 그, 녹아 있는 거죠. 그 세월이. 그래서 씨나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그냥 이렇게, 예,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처님도 마찬가지고 이제 어떤 보살도 마찬가지고, 어, 전부 다 이루고 이렇게 수행해서 성인들이 되신 그분들은 전부 다 윤회에서 그만큼 많이 수행하신 분들이다. 이렇게 증명을 또 할 수 있겠고요.
윤회의 증명 네 번째는 불교의 용어, 업이나 인과, 과보, 겁, 뭐 이런 중생이나 또 부처 등을 이제 그 용어가 이제 윤회를 바탕으로 이제 이런 용어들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업은 음, 이제 습이 모여서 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 이틀에 쌓여서 업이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에 에, 무슨 또는 이, 이 생에서 또 이렇게 생겨난 것은 업이라고 말할 수 없죠. 그냥 뭐 그 사람의 습관 정도로 그냥 이렇게 에, 음, 뭐 좀 그런 용어로 말하면 될 텐데, 업이라는 것은 이제 한 생에 걸쳐서 온 것이 아니고 여러 생에 거쳤기 때문에 전생의 업이라다, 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업에는 꼭 전생이 따라 붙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윤회를 증명하는 어떤 그런 용어가 되겠고요. 또 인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음, 원인이 씨 없이 생겨나는 건 없습니다. 모든 것은 원인이 씨 어떤 결실을 맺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무슨 일이든 음, 인과도 또 이 한생, 그러니까 이 현생 하나만 봤을 때는 예, 인과도 예, 말이 맞지 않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또 윤회가 예, 사실은 인과라는 용어 속에 윤회가 이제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과보 또한 이제 예, 마찬가지입니다. 과보도 예, 인과랑 같은 비슷한 말인데, 이제 선한 일을 하면 선한 과보를 받고, 또 이제 악한 일을 저지르면 또 악행을 똑같이 이제 과보를 받는다는 그런 뜻이죠. 이것도 또한 뭐 현생에서 잘 살고 그냥 이렇게 법망 잘 피해서 살면은 과보 안 받겠죠. 그러니까 현생만을 두고 하는 이 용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또 여기도 윤회를 증명하는 그런 그, 음, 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제 중생도 그, 음, 원래 중생의 그 글, 글에는, 그러니까 용어에는, 예, 어떤 윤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제 생로병사를 계속 되풀이하면서 다시 태어나고 죽고를 반복하는 어, 생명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이제 중생이라고 하는데, 이 중생 속에도 똑같이 윤회가 아, 들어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부처님이라고 하던가 이제 깨달음 이런 용어도 예, 한 번만에 부처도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제 윤회를 벗어났다. 그러니까 어떤 모든 괴로움으로서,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났다.
라고 해서 이제 부처라고 하기 때문에, 아, 여기도 이제, 예, 윤회가, 예, 사실 들어가 있는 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 사람마다 타고난 재주가 각각 달라서, 음, 배우지 않아도 잘하는 것이 있고 아무리 열심히 배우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음, 어린 나이에 그 배우지 않고도 열심히 노력한 어른들보다 이제 잘하는 어린이들이 있는데요. 그 어린이들은 이제 요즘 말로 뭐 이제 뭐 인생 <laughs> 이 회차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것도 마치 그 자전거를 배운 사람이 한 몇십 년 동안 자전거를 안 타도 이제 배웠던 습성에 의해서 이제 몇 번만 자전거를 다시 타게 되면은 이제 바로 자전거를 잘 타게 되, 되는 것처럼 이제 어떤 전생에 익힌 습성이 이제 현상에 드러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한 분야에서 이제 천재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이런 것 또한 이제 전생이 없다면 설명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음, 어떤 사람들은 노래를 잘 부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수학 공부를 잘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영어를 잘하고, 이런 것들이 그냥 이렇게 유전적인 요소로만 이렇게 된다면 설명이 이제 되겠지만, 유전적인 요소가 아닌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아서 각양각색의 어떤 소질들이 각양각색으로 타고 태어나는데, 이런 것들은 전생에서 있었던 어떤 과거의 그 습관에 의해서 이것들을 더욱더 잘하게 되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이제 윤회의 직접적인 연결을 확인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음, 옆에 주변에 보면은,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은데 나는 아무리 저렇게 노력해도 안 된다. 그렇게 이제 된다면 그건 뭐냐, 이제 제, 제가, 그러니까 그 사람은 저 일에 전생에 별로 인연이 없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쪽에 전혀 문외한이, 문외한이었구나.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노력을 해도 잘 안 되는구나. 어, 나중에라도 이 부분을 열심히, 예, 노력해서, 음, 정말 그, 그런 어떤 분야가 부러우면 지금이라도 열심히 노력해서 그 인연을 쌓아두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게 일명 다른 말로 해서 복밭을 일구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 복밭을 일군다는 건 그런 겁니다. 지금 내가 안 하면 후에 미래 생에 올 그 어떤 것도 보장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 지금 내가 만약에 정말 하고 싶은데 잘 능력이 안 따라주고 재주가 잘 안 따라준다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그 부분을 차근, 차근차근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서부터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이뤄, 이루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이제 윤회의 그 근본을 이제 직접적인 원인을 한번 찾아보는 그거는, 예, 그러니까 깨달은 겁니다. 직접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나 뭐 이렇게 많은 불교하는 불자님들이 깨닫지 못하고 자꾸 알려고만 하는 그 습성 때문에 이제 예, 자꾸 이렇게 재기만 하고 이제 아르마리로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견성은 먼 옛날 그 뭐 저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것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남의 일처럼 느껴지는데, 예, 직접 예, 나도 깨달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예, 용기를 가지고 직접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수행해 가시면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원래 윤회하는 건 그 뭐 이렇게 뭐 아트만이라든가 그 참나라든가 무슨 뭐 큰 나라든가 작은 나라든가 무슨 본성이라든가 이런 게 영혼이라든가 영혼이라든가 무슨 뭐 예, 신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어서 윤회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업이, 마음이 업을 짓고, 그러니까 신구의 삼업이라고 하죠. 이제 몸으로, 마음으로, 행동으로 이렇게 지었던, 아니, 입으로 그렇게 지었던 그 어떤 업들은 이제 저장이, 아까 얘기했지만 그렇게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되면은 그 저장된 것들이 스스로 이렇게 발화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발화해야 돼요. 어, 어떤, 음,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은 그런 어떤 우주적 근원에 의해서 이것이 발화가 되는데요. 이 발화되는 그 자체를 우리는 흔히 말하면 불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불성은 원래 에, 작용 따라 나타났다가 작용 따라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에, 비유하면은 마치 거울과 같은데, 거울이라고 하면은 이제 거울이라는 또 하나의 이제 그 이 형체가 있죠. 그러니까 물질이 되는데, 이것은 아무것도 없이 그 바탕이 빈 상태에서 작용하면 나타나고 작용하지 않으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직접 깨치지 못하면 뭔 일이 생기는가 하면은 없는데 없는데 뭐가 있다고 윤회를 하는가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있는 것도 아니요 없는 것도 아니면서 이, 이것은 존재한다, 이것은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있다라고 아무리 설명을 알아듣기 좋게 말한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말로 설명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깨치고 또 열심히 수행해서 이것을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확인한다고 해서 증득이라 합니다. 증명할 수 있는 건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이 자리를 직접 가보고, 음, 이제 확인이 맞춰야 이제 대장부가 된다고 그러는데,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는, 예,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는 뭐든지, 예, 다 미지수로